현대해상.
알려드립니다. 공무원 합격자 수가 무려 709%나 증가한 곳이 있다는 놀라운 소식입니다. 바로 에듀윌 공무원.
공무원 시험 합격은 에듀윌, 공인중개사 합격, 주택관리사 합격.
에듀윌 유료 수강생 중 최종 합격자 수 기준.
노바렉스에서 제조된 에이팜 건강기능식품입니다.
레몬향 프티엔 오메가3, 식물성 프티엔 오메가3, 부드러운 목 넘김이야. 오늘보다 건강한 내일이야.
Let's go! PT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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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가3.
푸티엔 오메가3.
밀로티 소파 빨리 앉아보고 싶더라고요. 친환경 소재의 편안함까지. 왜 밀로티 밀로티 하는지 알겠어요.
밀로티 소파 빨리 보여주고 싶더라고요. 패셔너블한 컬러 자신감. 밀로티 선택하길 잘했죠? 편안함의 차이를 만들다. 컬러 오브 밀로티, 밀로티 소파.
피로회복, 고함량 활성 비타민, 비노폴로.
인생은 체력 싸움. 그래서 나를 위한 비타민.
비노폴로, Vitamin for me. 비노폴로.
약국에서 찾으세요.
I love 유유. 유유제약.
퀵, 퀵, 퀵슬립. 쿨, 쿨, 퀵슬립. 퀵, 퀵, 퀵슬립. 잘 자요, 퀵슬립.
택배로 받는 롤펫 매트리스.
퀵슬립.
넌 이상형이 어떻게 돼?
꼼꼼하고 잘 챙겨주면 좋지.
그럼 딱 커플 에이전시 봄날이네. 상담부터 매칭, 만남까지 1대1로 꼼꼼하게 챙겨주거든.
그럼 지금 봄날로 이상형 찾으러 가볼까? 커플 에이전시 봄날.
1599-5273.
센스맘, 매트리스 센스맘, 센스 있게 내 맘대로 센스 있게 끝나. 우리자매는 센스맘, 매트리스 센스맘, 센스맘 매트리스 센스맘, 센스 있게 센스맘.
출퇴근 시간 따로 없이 재택근무하는 TM 영업가족이 있습니다. 정답은?
정답! 메리츠 TM 소호!
네, 맞습니다. 출퇴근 시간 부담은 줄이고 집에서 자유롭게 근무하며 당신의 꿈을 이뤄보세요. 지금 메리츠 TM 소호를 검색하세요. 출퇴근 부담 없는 메리츠 TM 소호가 6시를 알려드립니다.
음악의 맛을 제대로 음미하려면 조금 수고스럽더라도 LP로 들어야 해. 그런 신념을 가진 그는 항구 도시의 작은 거리에 오직 LP판만 판매하는 음반 가게를 냅니다. 평생을 음악과 친구처럼 지내온 그는 손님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저절로 그에 맞는 음악이 떠오르곤 합니다. 이 특별한 능력으로 그는 가게를 찾아온 손님들의 이야기에 끝까지 귀를 기울이다가 음악을 추천합니다. 그는 마치 의사가 처방전을 주는 것처럼 손님에게 치유의 음악을 마침 맞게 추천하곤 합니다. 아, 어떤 음악을 듣고 계세요? 아, 네? 뭘 듣고 싶은지 잘 모르겠다고요? 아, 네, 그러면 이 음반을 들어보세요. 아마 느낌이 팍 올 거예요. 가게의 주인이지만 단순한 소상공인이 아니라 그 분야의 전문가 같은 분들이 있습니다. 점점 소규모 음반 가게가 사라지는데, 비록 가게는 작지만 그곳을 지키던 숨은 음악 전문가, 내면의 그 방대한 음악을 품고 있던 재야의 음악 고수들이 그리워집니다. 자, 3월 25일 목요일입니다. 배철수의 음악 캠프 출발합니다.
Did you write the book of love? And do you have faith in God above? If the Bible tells you so. Now do you believe in rock and roll? And can music save your mortal soul? And can you teach me how to dance? I met a girl who sang the blues, and I asked her for some happy news. But she just smiled and turned away. Well, I went down to the state music years before, with the Man there said the music wouldn't play. Well, now in the street, the children screamed, the lovers cried, and the poets dreamed, but not a word was spoken. The church bells all were broken, and the three men I admire the most, the Father, Son, and the Holy Ghost, they caught the last train for the coast. The day the music died, we started singing, bye bye, Miss American Pie. Drove my Chevy to the levee, but the levee was dry. And good old boys were drinking whiskey and rye, singing, this'll be the day that I die. This'll be the day that I die. Bye bye, Miss American Pie. Drove my Chevy to the levee, but the levee was dry. And good old boys were drinking whiskey and rye, singing, this'll be the day that I die. This'll be the day that I die. We started singing. We started singing. We started singing. We started singing.
네, 마돈나 American Pie 들었습니다. 돈 맥레인 곡인데 마돈나의 커버 버전도 아주 멋지죠. American Pie. 정현정 씨가 와, 오늘 오프닝은 철수 DJ 얘기군요. 가게는 아니지만 라디오에서 들려주시잖아요. 아유, 뭐 제가 뭐, 예. 아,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청취자 여러분 마음에 드는 멋진 음악들을 잘 보내드려야 할 텐데. 예. 배철수의 음악 캠프입니다. 첫 곡으로 마돈나의 American Pie 들었고요.